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파는 메모리 반도체에 뒤질 게 아니다.
네.
작년에 음반하고 콘서트 판 거만 1조 2천억이 넘어요.
9월 달에 2차전지 inverse ETF가 나온다고 하는데.
네네네. 인버스라는 게 주식이 떨어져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심리 자체가 고약하잖아요. 가능성이 떨어진다 보고 있어요. 저는 LG화학이 너무 싼 것 같아요. 왜냐면 LG화학이 유일하게 양극재 업체 중에.
머니라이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진행을 맡은 임민소라고 하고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홈런한 주식입니다.
엔터주 이야기도 잠깐 해볼까요? 2분기 실적 좋다 그러고 하반기에도 너무 좋다 그러고 뭐 신인들도 나온다고 하죠. 콘서트도 한다고 하죠. 그런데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어요.
아, 계속 빠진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엔터주가 네, 엄청나게 올랐어요.
한 2주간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랐으면 요것만 하나 딱 아셔도 진짜 진짜 많은 깨달음을 얻으실 거예요. 주가는 항상 상승 뒤에 반드시 조정이 있다. 그러니까 건강한 조정인지는 모르겠지만 과도하게 엔터주도 계속 올랐으니까 당연히 조정이 있는 거죠.
거예요?
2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나 포스코도 올랐다, 뭐 조정 줬다가 조금 떨어졌다, 또 다시 올라갔다, 조정 줬다 떨어졌다, 다시 올라갔다.
네.
그런데 이렇게 90도로 그냥 완전히 수직으로 오르는 주식은 없죠.
맞아. 계속 오르기만 할 수는 없죠.
과거에 삼성전자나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나 주가 보시면 다 이런 과정이 있어요. 올라가다 이렇게 올라가다 또 조금 떨어졌다 또 떨어지기도 했다 또 다시 올라갔다 좀 떨어졌다 이렇게 파동을 약간 그리거든요.
네.
저는 엔터주가 2차 전지만큼은 아닌데 너무 좋아 보이는 게 제일 따끈따끈한 뉴스로 하이브가 작년에 해외에서 음반하고 콘서트 판 거만 1조 2천억이 넘었고요.
네.
그러니까 웬만한 제조업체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파는 메모리 반도체에 뒤질 게 아니다. 이거는 진짜 웬만한 제품, 웬만한 글로벌 히트 상품 못지않다.
그러니까요. 예전 1년 전까지만 해도 엔터주는 사실 뭐 아티스트 리스크도 있고 믿기가 좀 힘들다 이런 주의였는데 요즘에는 좀 많이 바뀌었죠, 인식이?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바뀌었고요. 해외로 뻗어나고 있다는 거고요. 하이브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 비중이요, 지금 30%까지 확대됐어요.
네.
그 미국이 가장 안타깝게도 뭐 미국이 음악으로도 짱 먹는 나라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미국 시장이 제일 크잖아요. 그 미국 시장을 가장 먼저 하이브가 공략을 해서 미국에 있는 옛날 같았으면 뭐 상상할 수도 없는 미국 현지에 진짜 잘 나가는 top 엔터 회사를 샀잖아요. 하이브가 사가지고 그냥 거기 프로듀싱 하는 애들 BTS 뭐 정국이나 비 앨범에 만들어서 프로듀싱 해가지고 뭐 저스틴 비버하고 샘 스미스 프로듀싱 한 애가 직접 BTS 정국 미니 앨범 만들어서 나오자마자 바로 빌보드에서 핫백 1위 찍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 이번에 또 그 미국 걸그룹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하이브 아메리카가 하이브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주축으로 담당할 성장 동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오.
기존의 엔터 회사라면 일본하고 동남아만 생각했는데 완전히 판을 깬 거죠.
네.
이제 북미하고 유럽에 진출하기 시작했고 최초로 중동에서 콘서트도 했어요, 하이브가.
네. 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지역이 다각화되는 거니까 그런 물량, 그러니까 Q 앨범이나 콘서트 파이 자체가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간으로 파는 게요, 하이브의 그 소속 엔터 애들 합산만 2천만 장이 넘게 팔려요.
와.
그러니까 제일 많이 팔렸던 게 세븐틴이 780만 장을 팔았고, TXT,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뭐 500몇만 장, BTS, 방탄도 뭐 690만 장, 갓 데뷔한 르세라핌하고 뉴진스가 160만 장, 뭐 엔하이픈 뭐 200몇만 장.
네. 네네. 와. 네. 네.
과거에 BTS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걸 완전히 극복한 거예요. 지금 너무 탄탄해요.
어,
세븐틴, 엔하이픈, 그다음에 TXT.
산하 레이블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무리하게 SM 인수하려다가 지금 안 된 게 더 잘 된 거예요, 지금.
아.
겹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미국 시장 공략한 게 하이브가 진짜 잘한 거고, 아직은 포텐은 안 터졌지만 하이브는요 팬클럽이 일으키는 매출도 1,000억이 이제 넘고요.
네. 음. 또 MD 상품 많이 사잖아요.
그 MD 상품 갖고 있잖아요. 그 플랫폼 위버스.
네네.
하이브 그 위버스가 아마 이제 내년에는 구독 모델로 갈 거거든요. 그러면 BTS 공식 유튜브 채널만 7,620만인가 그런데 BTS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gasps> 네.
세븐틴, 뭐 르세라핌, 엔하이픈, 뭐 뉴진스 다 구독자 보면은 기본적으로 1,000만 단위거든요.
뉴진스. 네.
그러니까 거기서 창출하는 MD 상품 부가가치만 해도 연간 최소한 2, 3천억의 가치는 창출하는 거고, 그리고 콘서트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음. 음.
저희 때만 해도 뭐 한 4, 5만 원대면 간대 지금.
4, 5만 원이요?
예, 예. 아, 제가 너무 나이가 많.
저 때만 해도 한 11만 원, 14만 원 이랬는데.
아, 저 한 5만 원, 6만 원대 갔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어요? 핑클?
핑클 말고 뭐 김건모, 신승훈. <laughs> 근데 지금 콘서트 기본적으로 와, 유럽에서 파는 거 가격 보니까 20만 원대예요.
아, 20 얼마 막 이런. 네.
최고가 찍는 거는 매진되는 걸 뭐 37만 원에도 팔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단가 자체가 게임이 다르고요.
네.
그 다음에 그 기본적으로 모객하는 모객 인원수가 10만 단위예요. 그러니까 우리 잠실에서 최근에 아이들이 잠실에서 2회 콘서트 할 때 3만, 3만에서 6만 했는데 대단하다고 했는데, 유럽에서는 기본적으로 단위가 뭐 8만, 뭐 16만 이렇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그 계산을 해보세요.
3만도 아니고.
8만, 16만에다 곱하기 티켓 가격 뭐 15만 원, 20만 원 계산해보면 그냥 티켓으로 파는 게 막 4천억, 5천억 매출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거 이제 그 P와 Q 콘서트의 단가랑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플랫폼화 되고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신 대로 물론 하이브는 BTS 매출 비중이 워낙 커서 그렇긴 했는데 BTS에 대한 의존도가 낮아지면서 시스템화되고 있어요. 저는 그게 굉장히 구조적인, 예, 없어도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어, BTS가 없어도 시스템화 되고 있기 때문에.
세븐틴하고 TXT랑 르세라핌, 그 다음에 엔하이픈, 그리고 뉴진스만 합쳐도 연간 매출이 6천억, 5천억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미 BTS에 대한 의존도가 지금 급격하게 원래는 거의 70% 달했는데 40%대로 떨어진 거죠.
네.
JYP도 엄청 좋게 본 게 트와이스에 대한 비중이 급격하게 낮아지고 스트레이키즈나 뭐 다른 엔믹스 이런 뭐 엄청 뜨는 거예요.
네.
저연차 3년 미만의 아티스트가 급격하게 그 손익분기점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미국에서 Y2K 프로젝트.
맞아요. 그것도 있고 하이브도 지금 미국 걸그룹 9월달에 데뷔해요. 그럼 아까 그 저스틴 비버나 그 샘 스미스 한 프로듀싱 한 애가 그걸 걸그룹 만들거든요.
네. 샘 스미스. 네.
그럼 이제 완전히 현지화된 모델로 하면 더 잘 될 가능성이 높겠죠. 완전히 미국에서도 정착하는 거고.
그거 한국인이 없어요?
그거 완전 다 100% 현지화하는 걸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 그래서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말씀해 주셨던 거는 이 시스템화된 게 수출되고 있는 것도 굉장히 유의미하다라고 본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게 지금 이제 하이브 걸그룹 같은 경우 히트를 치든 안 치든 근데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심지어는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음반, 앨범, 플랫폼, 그 다음에 굿즈 상품, 심지어 엔터 기획하는 거, 컨텐츠, 이게 엄청 촘촘하게 매출 구조가 진짜 잘 다변화돼 있어요.
네. 네. 오.
그러니까 물론 음반하고 그 콘서트 매출이 높긴 한데 컨텐츠도 올라오고 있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팬클럽을 통한 매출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굿즈 상품 파는 플랫폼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구조적으로 골고루 매출이 다각화되고 매출 지역이 글로벌로 확대되는 거는 이거는 성장의 초입 단계다. 왜냐면 미국의 웨스턴 팝이 거의 97%를 차지하는데 미국에서 가장 그 음반 시장에서 가장 크게 비중을 컸던 게 웨스턴 팝인데 그걸 제외하면 K-팝은 얼마냐 봤더니 4.
네.
몇 프로밖에 안 되는 거야.
오.
그러니까 K-팝이 그 틈새 시장을 파고들어서 4. 몇 프로까지 성장한 거예요.
네.
근데 더 가겠죠. 왜냐면 이제 현지 프로듀싱한 사람이 K-팝도 웨스턴 팝 해가지고 더 그 업그레이드해서 음악을 만들면, 그래서 지금 BTS가 실제로 솔로 앨범 나온 거 상위권에 하고 뉴진스도 지금 상위권에 계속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네, 네, 네.
그거 보면 이게 단기적으로 일회성 모멘텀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그 칼군무에다가 완전히 기획화된 아이돌 상품이 우리나라처럼 잘 돼 있는 데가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걸 자꾸 현지화 모델 하려고 하는 게 현지화 모델로 시스템화해서 수출해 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이제 옛날처럼 그냥 특정 아티스트의 막 의존도에 따라서 막 매출과 이게 막 변동 심하고 뭐 마약하고 이런 거에서는 굉장히 탈바꿈하고 있다.
또 철저하게 관리를 많이 하잖아요.
완전 예, 예, 글로벌 회사 되고 있다.
회사 내에서. 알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회사들 마진도 좋아요. 하이브 같은 경우가 뭐 10, 14%, 16% 나오고, JYP 더 좋아하는 이유는 JYP는 30%대에서 안 떨어져요. 마진이.
아, 헉, 높은 거 아니에요?
예. 엄청 높아요. 엔터 회사 중에 압도적인 원탑이에요.
거의 하이브 두 배잖아요.
그래서 JYP 주가가 안 빠지는 거예요.
어.
기관도 좋아하고 외국인도 좋아하고.
아, 그래서 안 빠지는구나.
예, 예, 예.
그럼 Y2K 성공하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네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근데 또 9월 달에 2차전지 inverse ETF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도 좀 수급과 이 심리의 영향이 커서 나오는 건가요?
네네네네. 그냥 좀 그 KB 자산운용에서 그 약간 좀 이슈몰이 하려고 지금 사실 인버스라는 게 주식이 떨어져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심리 자체가 고약하잖아요, 되게.
네. 떨어지길 바라는 거잖아요.
예, 떨어지길 바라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2차전지 가지고 이제 많이 갖고 있으니까 수급의 논리에 의해서 수급에 조금만 흔들림이 생기면 2차전지 떨어질 거다 하고 떨어지는데 숏에다 베팅을 한 거잖아요.
음,
근데 또 구색 맞추려고 2차전지 인버스랑 롱에 베팅하는 것도 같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가 23.2% 가장 높고요.
음,
에코프로 BM이 14.6%고 에코프로 그룹만 40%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에코프로 너무 비싸다. 에코프로 주가 떨어져야 된다.
네.
그거에 베팅을 한 거거든요. 저는 근데 이거 그렇게 크게 이슈는 그렇게 크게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거 말고 나온 것들 있잖아요.
네.
타이거 2차전지 소재 FN. 물론 단기적으로 주가 굉장히 ETF가 하루에 15% 넘게 빠진 거 사실 처음 보긴 했어요.
네.
근데 그것도 지금 정상화되는 과정 중에 있거든요. 제일 지금 잘 팔린 게 타이거 2차전지 소재 FN이거든요. 이게 3천억 넘게 몰렸거든요.
네.
한 달 만에. 급락이 한번 나왔었죠. 근데 지금 최근에 보시면 이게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헉, 수급이,
네, 지금 보세요. 시가총액이 7천억이에요.
네.
어마어마한 양이잖아요.
2차전지 소재.
예. 그리고 이거랑 같이 나왔던 게 코덱스 핵심 소재 10이거든요.
네.
이것도 보면 5천억이에요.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5천억, 7천억이 아니었다니까요.
오, 네네.
1,000억 미만이었어요.
어, 네.
그러니까 5배 성장하고 7배 성장한 거예요.
<gasps> 1,000억 미만이었는데 이게 언제 나왔어요?
예.
이 ETF는?
이거 한 달도 안 됐어. 한 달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밖에 안 됐는데 5배, 7배 이렇게 간 거예요?
예. 5배 늘어난 거예요. 나오자마자 그냥 폭풍 이게 지금 엄청나게 팔려가지고.
네. 인버스는 이렇게까지 흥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말씀하신 대로 이게 잠깐 반짝 이슈는 될 수 있어도 이거 자체가 그렇게 막 엄청나게 이슈가 돼가지고 이것 때문에 뭐 2차전지 주식이 더 영향을 받아서, 물론 이거를 벤치마킹하는 뭐 유사 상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 당연히 영향이 있을 텐데 이 자체로 뭐 그렇게 뭐 크게 영향 미치는 거는 저는 조금 가능성이 떨어진다 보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요거 상승률 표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부진하지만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보다 모두 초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 48개사 평균 수익률은 70%입니다.
네.
코스닥이 33%, 코스피가 13%에 비하면 2배 넘는, 코스닥 대비해서는 2배, 코스피 대비해서는 5배가 넘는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고요. 48개사 평균 2차전지 value chain 회사들도 고점 대비 많이 빠졌습니다. 40% 넘게 빠졌고요.
음, 네.
42% 하락률을 기록했고 평균적으로. 원자재 단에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 최근에 굉장히 부진해서 800%대 수익률에서 1000%대까지 보이시죠?
<gasps> 네.
1046.4% 다시 10배 ten bagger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좀 안타까운 거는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오른 거 반영해도 지금 105.9%라서 에코프로랑 포스코홀딩스랑 수급 상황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는 저는 어떻게 보면 양극재 포함해서 원탑으로 꼽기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가장 포스코홀딩스가 좀 주력 포트로 삼기에 좀 안정적으로 보인다. 실적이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든 비전이든 뭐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다 고려했을 때 그냥 에코프로랑 포스코홀딩스의 수익률 격차는 좀 줄어들지 않을까. 포스코홀딩스가 단기간에 많이 올랐지만 에코프로에 오른 거에 비하면 뭐 거의 아기 호랑이 정도 수준이거든요. 배터리 셀단에서는 SK이노가 굉장히 수익률 좋았거든요. SK이노베이션이 거의 37, 8%, 40% 가까이 수익률을 내다가 수익을 다 반납하고 지금 14%까지 떨어졌고요.
네.
그냥 LG엔솔은 그냥 계속 제자리입니다. 20%대 수익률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셀단에서는 아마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셀단은 2차전지 value chain이지만 제가 계속 흐름을 계속 체크를 해봤는데 셀을 갖고 계신 분은 손실이 안 나셨다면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포트폴리오 교체해보는 것도
네. 아, 그걸 정리하고 좀 에코프로나 포스코 쪽으로 옮겨가는 게 좀 낫겠다.
그러니까 원자재나 꼭 그렇게 콕 집어서 얘기하지 마시고요.
아니에요.
<laughs> 부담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에코프로나 포스코라기보다는 이 셀단이 아니라 다른 체인, 다른 value chain, 그러니까 원자재 광물 쪽이나 아니면 비양극재나 양극재 단으로 옮기는 게 좀 나을 것 같고요.
네.
수익률 측면에서는요. 그 다음에 양극재 단에서는 역시나 에코프로비엠, 코스모 신소재, 포스코 퓨처엠의 3파전인데 저는 계속 포스코 퓨처엠이 에코프로비엠하고 수익률 격차를 좀 줄일 것 같아요. 왜냐면 포스코 퓨처엠이 가장 수주 잔고가 가장 확실하게 지금 106조라는 수주 잔고를 갖고 있고, 앞으로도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포드하고 지금 포드 CEO하고 지금 포스코 퓨처엠 김준용 CEO 만난다고 직접적으로 만난다고 언급하는 거 보면 지금 이미 수주 잔량이 꽉 찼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도 가장 좀 추가 수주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데가 지금 포스코 퓨처엠이거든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이 또 당연히 이 실리콘 음극재라는 음극재 모멘텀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숫자 측면에서도 코스모 신소재랑 포스코 퓨처엠이 원탑 투탑이거든요.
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과 포스코 퓨처엠의 양극재 간의 수익률 싸움이 엄청 치열한데 그게 상당히 좀 그 수익률 격차가 줄어들지 않을까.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도 굉장히 부진했어요. 왜냐면 최근에 2천억 넘는 유상증자건도 나오고 그래서 지금 그 자금 조달 이슈도 있어서 부진했는데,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도 이게 수익률로 치면 한 167%까지 빠졌다가 지금 208%까지 올라왔으니까 여전히 양극재랑 원자재가 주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극재, 도전재, 첨가제 쪽에서는 나노 신소재가 100%는 아닌데 그래도 견조하게 86%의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분리막 쪽에서는 재밌어요. 얘네 SKI 테크놀로지랑 WCP랑 지금 0.6% 수익률 차이 나는데 이 둘이서 지들끼리 엄청 치고받고 지금 수익률 1등, 2등 계속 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한 주는 SKI 테크놀로지, 한 주는 WCP 교체 이렇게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분리막은 잠깐 이슈가 있었어요. 분리막은 이제 북미 시장에서 그 사실은 양극재만 IRA 수혜를 받는 게 아니라 분리막도 최대 수혜다.
맞아요.
그래서 분리막 관련돼서는 이제 중국 업체랑 일본 업체의 완벽한 대체 수요가 일어나서 우리나라 분리막 업체, 소위 말하는 SKI 테크놀로지가 글로벌 분리막 업체 1등이 될 거고 WCP가 2등이 될 거다. 그래서 WCP랑 SKI 테크놀로지 합산만 75%가 넘을 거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실제로 WCP가 삼성 SDI로 아주 따끈따끈하게 일주일 전에 5조 넘는 수주를 받았어요, 분리막. 그래서 그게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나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여전히 투자 심리 측면으로 봤을 때는 양극재나 이 원자재랑 에코프로 BM을 포함한 이 양극재 단의 투자 매력도 측면으로 봤을 때 좀 주목을 못 받는 것 같다.
네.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양극재를 투자하시는 분도 분리막이나 전해액이나 이 실리콘 음극재의 성장성이나 capa나 매출 증가율이나 그 어디에 수주를 받는지, 어디가 수주를 활발하게 주고 있는지 그걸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최근에 가장 조금 눈여겨보는 데는 장비예요.
장비가 또 지금 수주량이 엄청나다고.
네, 그러니까 상반기 때 취소된 게 아니고 상반기 때 이연된 거니까 넘어간 거죠, 물량이 하반기로. 그래서 상반기 때 넘어간 물량이 이제 하반기로 나오는데, 그 이유는 24, 25, 26 사이클에 미리 장비가 세팅이 12개월에서 18개월 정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 들어가는 사이클을 지금 놓쳤어요, 지금 상반기 때. 그래가지고 하반기 때 당장 지금 발등에 불 떨어져서 9, 10, 11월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PNT가 지금 수주 잔고가 2조 한 1,000억 정도가 되고요. 하나기술이 1조가 넘고요. 그 다음에 DENT가 한 2,400억 정도가 있고요.
네.
하반기 수주 잔고만. 그 다음에 윤성 FNC도 한 4, 5천억 정도 수주 잔고가 잔량이 남아있는 걸 봤을 때 아마 본격적인 하반기 수주 사이클이 돌아오면 장비 회사들도 하반기에 오히려 상반기보다는 실적 모멘텀을 좀 강하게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까지도 발주 물량이 엄청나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 장비주들 종목을 선별할 때 있어서는 좀 2차 전지는 반도체에 비해서는 기술력이 높지는 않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수주를 따내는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데 종목을 선별할 때는 어떤 업체들이랑 발주를 받았었는지 그걸 보고 지표를 삼으면 될까요?
네네네. 아, 진짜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 레퍼런스라고 하거든요. 글로벌 레퍼런스. 그러니까 PNT가 각광을 받고 주목을 받는 이유는 PNT는 LG엔솔, SK온, 물론 SK온이 주력이긴 한데 LG엔솔 비중이 점차 커지고 있죠.
네.
LG엔솔, SK온, 삼성 SDI 다 고객사로 갖고 있고요. 하나기술도 마찬가지예요. 주력이 있지만 삼성 SDI, SK온, LG엔솔 뭐 주력을 받고 있고, 왜냐면 D&T 같은 회사는 이제 그 레이저 notching 장비 할 수 있는 데가 지금 파우치밖에 없으니까 들어가는 데가 LG엔솔인데 아마 SK온으로 고객사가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다음에 윤성 FNC 같은 경우도 SK온이 주력인데 삼성 SDI나 LG엔솔 향으로 수주 가능성이 있고, 그러니까 장비가 말씀하신 대로 국내 셀 3사는 당연히 주도적으로 골고루 배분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네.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국내 셀 3사를 뛰어넘어서 유럽이라든지 이제 그 북미 관련된 업체 이제 뭐 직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PNT나 윤성 FNC나 하나기술이나 지금 D&T나 이런 회사들도 다 지금, D&T 같은 경우는 이제 막 LG엔솔을 이제 독점적으로 납품하는 상태고, D&T를 제외한 이제 요 상위권에 있는, 시총 상위권에 있는 장비 업체들은 유럽 업체 발로도 수주가 다각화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글로벌 레퍼런스를 쌓고 있는 회사에 선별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LG엔솔이나 SK온이나 삼성 SDI에 납품했다는 것 자체가 글로벌 레퍼런스가 돼가지고 유럽 업체들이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고요.
오.
심지어 중국의 예를 들어 CATL이나 BYD 배터리를 써도 장비는 국산을 쓰는 그런 형태의 지금 약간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유럽 업체 입장에서는 글로벌 레퍼런스도 있으면서 가격 경쟁력도 있으면서 고객사한테 커스터마이징 잘 되는 최상의 업체를 봤을 때 국내 업체에 대한 선호도가 매우 높고, 일본산 장비 업체랑 중국산 장비 업체랑 비교를 많이 하는데 중국산 장비는 검증이 안 돼서 믿을만 하지 못하겠다.
네. 아, 네.
중국 내수에는 쓰이는데 글로벌 업체로 납품한 경험이 별로 없고 거의 없고, 그리고 심지어 품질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국내 배터리 셀 업체는 당연히 국산 장비를 쓰고요.
음, 음,
뭐 국산 장비도 value chain이 비상장 회사도 많아요, 사실.
음.
비상장 회사들끼리 경쟁을 붙이는데, 유럽의 신생 배터리 업체나 미국의 완성차 업체 입장에서는 중국산 당연히 IRA 때문에도 쓰면 안 되지만 중국산 배터리 장비 업체를 검증이 안 돼서 못 써요.
네. 아, 레퍼런스가 크게 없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냥 LG 엔솔이나 삼성 SDI나 SK온에 납품한 것 자체가 글로벌 레퍼런스가 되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우리나라 배터리 셀 업체가 엄청 위대하고 대단한 거죠.
네.
왜냐면 장비 업체한테도 그게 굉장히 큰 이력이 되니까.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아까 말씀드린 프랑스의 AEC, 노르웨이의 모로우 이런, 그 다음에 뭐 ASC 뭐 이런 글로벌 배터리 업체, 스웨덴의 노스볼트 이런 배터리 유럽 완성차 업체들한테 납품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또 국내는 우리 국산화 국산화 하듯이 소재도 국산화 하듯이 뭐 실리콘 음극재도 국산화 하듯이 양극재도 국산화 하듯이 일본산 장비 업체가 있거든요.
어?
근데 유럽에서는 일본산 장비 업체를 두 가지 측면으로 안 쓰는 게, 첫 번째가 우리가 딱 유럽에서 야 이때 필요해.
음.
공장 capa 증설해줘. 좀 공격적으로 늘려줘. 안 해요, 일본은.
음.
그러니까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예, 예.
정해진 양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capa 증설에 보수적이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바로바로 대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이 암만 좋아도 대응력에서 떨어지는 거죠.
아,
그러니까 국내 업체는 공격적으로 유럽 가서 막 공장 짓잖아요.
네.
거기서 떨어지는 거. 두 번째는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국내 업체보다.
Capa 증설이 어렵고
네, capa 증설도 잘 안 해주고 가격도 비싸고 그다음에 자기네들만의 또 뭐 약간 고유의 기술적인 장인 정신 때문에 이 맞춤화 커스터마이징도 잘 안 해주고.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국내 장비 업체들은 지금 유럽발 그다음에 미국발 이쪽으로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사실은 주가 올라간 것 측면에서는 장비도 굉장히 견조하죠. 사실 뭐 전해액이나 뭐 음극재 도전재보다는 58% 상승했으니까 이거 평균치니까. 장비주 중에 보면은 윤성 FNC 같은 경우는 391%까지 수익이 났고 1월달 대비해서 D&T 같은 경우가 최근에 제가 좀 좋게 보고 있는데, 왜냐면 기술적인 독점적인 이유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D&T 같은 경우가 지금 228.8%거든요.
음.
이 회사는 심지어 최근에 유상증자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금 다 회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단기적인 모멘텀으로는 저는 오히려 양극재보다는 장비주가 제일 좋아 보이고요.
LG 화학이 저평가되어 있나요?
엄청 저평가됐죠.
아,
LG화학 계속 좋게 얘기했다가 엄청 욕먹는데 그래도 저는 LG화학이 너무 싼 것 같아요.
네.
왜냐면 LG화학이 유일하게 양극재 업체 중에 1월달 대비해서 마이너스예요.
그렇다면서요.
마이너스 5.7%.
아직까지 마이너스예요?
네네, 마이너스. 근데 LG화학은 양극재 value를 100% 못 받는 게 지금 기초 석유화학 사업부가 있고요. 그 제약이 포함된 생명과학 사업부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초 석유화학 사업부랑 생명과학 사업부의 매출의 합이 아직 양극재가 포함된 첨단 소재 사업부보다 매출의 합이 큰 거죠. 근데 이익은 올해 첨단 소재 사업부의 이익이 더 기초 석유화학 사업부를 뛰어넘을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LG화학도 이제 2차전지 소재 회사로 완전히 재평가가 돼야 되는데 그 안 되는 이유는 LG화학도 아마 이것도 잘 되면 첨단 소재 사업부 분할할 거다.
음, 네.
인적 분할이든 물적 분할이든 할 거다. 그래서 그런 LG화학 펀더멘탈보다는 LG화학 그 투자 심리가 엄청 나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LG화학 얘기하시는 분들은 다 굉장히 그것도 쪼갤 거야 엄청 부정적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LG화학이 못 가는 게 더 큰 것 같고요.
네.
LG화학은 석유화학 사업부는 손실은 내지만 손실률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어요. 원래 작년만 해도 1660억 적자에서 지금 1분기 때 580억대로 줄었고 지금 2분기 때 160억대로 줄었거든요. 그러면 LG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 석유화학 사업부가 기본 정도 흑자 전환만 해줘도 지금 첨단 소재 사업부에서 가장 양극재에서 유일하게 지금 마진이 제일 좋아요. 지금 8.3% 마진율을 계속 개선하고 있어요.
네.
1분기 때 7.9 나왔고 2분기 때 8.3 나왔으니까 마진이 계속 좋은데 LG화학은 지금 양극재 사업부에 대한 value는 전혀 못 받고 있는 거죠. 왜냐면 LG화학 PER 보시면요.
네.
자, 양극재 업체 평균 표 가져왔는데요. 23배예요. 코스모 신소재 211배, 211배, 포스코 퓨처엠 139배, 에코프로비엠 102, 102배. 평균 내면 100 거의 한 40배 가까이 되잖아요. 근데 LG화학 20배잖아요. 그럼 이건 그냥 딱 기초석유화학밖에 못 받는. 그러면 LG화학이 매출과 이익이 성장을 못하냐? 성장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코스모 신소재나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이나 L&F가 워낙 성장폭이 크니까 네, 너무 차이 많이 나잖아요.
너무 차이 난다, 근데. 네.
LG화학은 근데 심지어 지금 24년 기준으로는 12배까지 떨어져요, 지금.
<gasps>
네, 12배 떨어지는데 주가만 빠져서 PER이 떨어지는 건 전혀 아니고요.
네.
LG화학 이익 성장률 볼게요. 물론 포스코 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이나 코스모 신소재보다 이익 증가율은 떨어져요. 근데 연평균 20%씩 계속 성장해요.
네.
3년 평균 20% 성장하고요. 이익은 46% 성장해요.
네.
보시면 거의 에코프로비엠은 대등한 수준으로 이익은 증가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분명히 주가에는 반영이 될 건데 펀더멘탈이 좋다고 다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직까지 그럼 심리적인 지지를 못 받고 있는 거죠?
네. 그 요인이 굉장히 크고 수급적인 요인도 크고 보면은 주구장창 LG화학은 그냥 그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계속 팔고 있거든요. 제일 양극재 단에서는 수급이 가장 좋지 않아요. 2차 전지에 대한 인식이 없다기보다 인식해주고 싶지 않은가 봐요, 지금.
아, 안 껴주는 거예요?
네, 안 껴주는 것 같아요, 양극재 업체를. 그래서 지금 1월달 연초 대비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근데 이 회사도 아까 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이 20%씩 성장하고 영업이익이, 아니 LG화학이 성장을 못하면, 실적 성장을 못하면 LG화학 욕하셔도 되는데 매출은 20%씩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46.6%씩 성장하니까.
그러니까요. 네, 3년 평균으로.
그러니까 그냥 철저하게 저는 수급에 의해서 소외됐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가치 81.8%를 들고 있잖아요.
네네.
그것도 심지어 2% 뭐 판에 만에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됐었는데 2% 판다고 해도 79.8%인데 그럼 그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가치만 해도 LG화학은 지금 엄청 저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또 마지막으로 하실 투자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지금 시점에서 수급이 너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진짜 돈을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
강남의 재건축이 많은 이유가 신도시 개발을 했기 때문에 많은 거고요. 이 많이 나올수록 사업성은 굉장히 좋다.
부동산 시장을 판단하실 때 전세 대출에 대한 정부의 양태를 잘 봐야 돼요.
성실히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는 어려운 경우가.